안녕하세요. 숀리 바디스쿨 트레이너 양충모입니다. 오늘은 비만자, 고도 비만자 분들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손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, 전신 운동 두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핸즈 워킹, 두 번째는 핸즈 다운 동작이고요. 두 가지 모두 도전 다이어트킹 도전자들이 지금 현재 운동하는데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 한번 동영상 보시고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. 자, 손 앞으로 쭉 펴주시고요. 자세 그대로 등 잡아주시고 그대로 핸즈 워킹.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반대로 올라가서 가슴 딱 펴주시면서 올라오시고 다시 등 잡고 그대로 스윙. 하나, 둘, 반대로 올라와서 가슴 펴주시고 다시 잡고 그대로 스윙. 하나, 둘, 셋, 가슴 펴주시면서 올라오시고 다시 잡고 그대로 스윙. 하나, 다시 올라오시고 한 번만 더. 다시 잡고 스윙. 하나, 둘, 그대로 가슴 펴주시면서 올라오시고 자, 그대로 동작 잡고 하나, 둘, 올라올 때 등 잡아주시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오케이.